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 일 이제 오후 다섯 시입니다. 어, 운동을 좀 한 두 시간 하고 와서 그 다음에 저녁 식사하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다시 한 편 찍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증시 전망 이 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기사 중에 하나는 글로벌 증시 달구는 팩토리 랠리, 제조업 중심 국가가 증시를 견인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 대만, 그다음에 독일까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좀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요런 얘기들을 좀 풀어가면서 또 음, 가볍게 일 탄에서 우리가 좀 전망을 했으니까 조금 보충 설명할 게 있으면 또 보충 설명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운동을 두 시간 하고 왔더니 역시 약간 피곤한데 기분 좋게 조금 피곤하네요. 음. 자, 일단 그 팩토리 랠리라고 제조업 국가 중심 상승장이라고 했잖아요. 제조업이 중심인 국가의 증시가 유독 강세를 보이고 있다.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증시 하면 뭐죠? The stock market in the country where manufacturing is the 맞나요? 이거 뭐, 어. The stock market in the country where manufacturing is the center. 그러니까 where manufacturing is the center. 요게 이제 그 country를 수식해 주죠. 그러니까 manufacturing이 중심인 그런 어, 국가의 stock market이 하고 이제 동사가 나옵니다. Is showing 음, is가 동사죠. Showing strong performance. 굉장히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형식 형태죠. The stock market in the country where manufacturing is the center is showing strong performance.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음, 코로나 때문에 기업들이 생산을 많이 줄였는데 보복 소비나 백신 개발 등으로 소비가 예상보다 빠르게 늘면서 재고는 줄어들고 세계 경기가 다시 생산을 늘리는 사이클로 진입했다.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 due to corona 어, 기업들이 생산을 많이 줄였다. 그러면 companies 현재 완료로 have reduced production a lot, but 에, 보복 소비, 그 요거 약간 어려운 단어인데 retaliatory consumption, 이게 retaliatory가 보복이거든요. retaliatory consumption 보복 소비, 그다음에 and vaccine development 백신의 발전 때문에 due, due to re, retaliatory consumption and vaccine development 어, 그 소비가 consumption 이제 늘어난다. 수동태로 consume, consumption is expected to increase rapidly and the global economy is increasing production again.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Due to the corona, companies have reduced production a lot, but due to retaliatory consumption and vaccine development, consumption is expected to increase rapidly and the global economy is increasing production again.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럽 증시에선 독일의 약전이 눈부시, 눈부시다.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등은 회복세가 더뎌 어, 이천이십 년 주식 농사가 신통치 않았지만 독일은 유일하게 플러스 성과를 냈다. 음. 백신 보편화로 어, 글로벌 폐쇄가 끝나면 생산기지로서의 독일이 수혜를 볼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 어, 전문가들은 세계 경제가 코로나 대유행 전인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음. 하지만 각국 정부나 기업, 가계 부채 비율이 높기 때문에 만약 코로나 백신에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기거나 예상보다 빨리 완화 정책을 끝내는 상황 등이 벌어지면 세계 경제, 세계 경제가 큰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신중론도 나온다. 그런데 세계의 공장이라는 중국은 all-time high 랠리에서 소외된 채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중국 정부가 최대 온라인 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를 압박하면서 정치가 경제를 좌지우지한다는 이유로 자국민을 포함한 투자자들의 심리가 썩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음. 대미 관계 개선이 아직 불확실한 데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 피해도 전 세계 국가 중 가장 적기 때문에 안도 랠리가 상대적으로 약한 것이라며 중국은 내수 비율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현재 대미 수출이 국내 총생산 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삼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고 말했다. 음. 한국이나 독일, 대만 등 다른 제조업 강국과 달리 수출 기대감을 통한 전고점 돌파는 어려운 상황이다. 어, 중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는 이유는 대표 지수인 상하이 지수가 국영기업, 공기업, 은행 등 어, 산업 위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라며 기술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선전 지수는 나스닥처럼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랬습니다. 이 어디죠? 그 지금 음, 알리바바 하면서 마윈 지금 물러났지만 마윈하고 어, 뭐 중국 시진핑하고 또 이 마윈에 관해서 재미난 스토리들이 많아서 참 마윈이 대단한 인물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핀테크를 놓고 어떻게 보면 금융권까지 장악하게 되려고 하자 중국 정부하고 굉장히 지금 대립각을 세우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끝나게 될지 한번 좀 음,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게 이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국내에도 투자하고 일부는 미국에 제가 뭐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데 장기적 형태로 조금 조금씩 투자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테슬라 같은 건 좀 너무 많이 올랐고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랐어도 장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투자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국내 증시는 에, 그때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 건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뭐죠? 정유, 어, 이천이십 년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어, 그 흐름을 못 받았던 것들이 부진을 그래도 조금만 탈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아이티, 뭐 카카오나 네이버, 그 다음에 뭐 이차 전지, 엘지화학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거는 성장성이 클 걸로 예상이 되고, 반도체는 뭐 당연히 좋지 않습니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거는 좀 중기적으로 가져가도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률을 충분히 낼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저는 이렇게 불안과 혼돈 속에 있을 때는 에, 잘 모르는 주식보다는 아, 성장 가능성이 크면서 지금 현재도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내고 있는 우량주를 어, 중기나 뭐 장기까지는 좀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단기보다는 중기 정도로 끌고 가는 전략으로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보는 전략으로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일 년 끌고 가다가 계속 전망이 좋으면 일 년, 이 년 더 끌고 가셔도 되고, 그래서 너무 잦은 매매보다는 조금 긴 호흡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워런 버핏이나 또 지금 존 리라는 분이 이제 동영상에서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설파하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본인의 분명한 투자 철학을 좀 세우셔서 투자에 임하면 그래도 시간을 또 많이 너무 안 뺏기면서도 또 뭐 남는 시간에 이런저런 기업 분석하시면서 또 즐겁게 보내시고 너무 주식 매매에만 어, 매몰되지 않으셔도 여러분이 좀 일상의 즐거운 호흡을 가져가면서도 또 주식 투자에서 또 적당한 성과도 낼 수 있고 그렇게 에, 좀 뭐라 그럴까, 여, 여러분 삶에 좀 밸런싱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요거 네이티브는 쉬운 영어로 말한다. 요거 좀 하나 해보죠. 음, 그 자리를 비웠다 돌아와 보니 분위기가 안 좋아서 내가 모르는 일이 뭐 있었어? 뭐 화장실 같은 데 다니면서 뭐 어떻게 됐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What did I miss? What did I miss? 어, 요거 꽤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별것 아닌 고래고래를 지르고 나갔을 때 황당한 직원들이 방금 뭐야? 저 왜 저러는 거야?
아, 이 표현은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What was that? 그리고 그렇게 쓰기도 하고 What was that all about? What was that all about? 이렇게 What was that? 이렇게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What was that? What was that all about? 이렇게. 그 다음에 누구 제삿날이라던데 왜 다들 울상이야? 할 때 Did somebody die? Did somebody die? 이런 식으로 하고요. 잔뜩 찌푸리고 입을 쭉 내밀고 있으면 어, 시무룩한 표정을 우리가 long face라고 하거든요. Why the long face? 야, 무슨 일이야? Why the long face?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에, 저녁 잘 드시고 식구들하고 좀 즐거운 세, 시간 보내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고 아마 대부분은 일, 이, 삼 일까지 쉬실 테니까 좀 푹 쉬시면서 충분히 회복을 하셔서 다시 일월 사 일부터 다시 한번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